아니, 지금 이분이 지금밖에 시간 안 된다 그래가지고.
<laughs> 나, 나갈래.
여긴 뭐야?
나갈래. 어, 뭐야, 이거? <laughs>
오. 근데 사실 저 이제 가야 돼요.
어,
어, 어, 뭐야. 이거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어, 아! 어, 뭐야. 안녕? 너 누구니?
아, 그 약간 돼지같이 생긴 거 있지 않나?
네, 존나 돼지, 아, 네, 돼지 많아요.
전,
아, 잠깐만, 잠깐. 얘들아 좀 많이 아파. 어, 얘들아, 내가 미안해. 얘들아, 내가 잘못했어.
저분 노래 불러? <laughs> 아, 그분 다 그 뭐지? 걔네한테 안 맞는 방법이 있는데 금갑옷 입고 가면 안 때려요, 걔네가.
어,
아, 진짜? 예?
그리고 걔네한테 금 던지면 랜덤으로 하나 아이템 교환해줌.
오,
어, 우와. <laughs> 화살.
이분 몸에 화살이.
아, 정말.
<laughs> 아, 이거 문 앞에 이 함정 이거 무슨. 잠만, 나 메이플 켜야 돼, 잠깐만.
아, 근데 어쨌든 이제 저 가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 엄마 시간이 됐어.
아하.
다음에 또 모여요.
예.
<laughs>
알겠습니다.
아, 재밌다.
빠빠.
빠이빠이요.
바이.
밤님도 여기까지 하시나요?
글쎄요. 어렉밭!
<laughs>
가셨구만.
또 이제 쉴까? 고민 고민.
음.
어, 안녕 크리퍼. 여긴 밭인데 터트리면 누가 아주 슬퍼할 것 같아.
아, 어차피 그거 creeper 터져도 지형 안 망가져서.
아, 아하. 앙, 오.
그렇다고 지금 <laughs> 곧바로.
<laughs>
뭐야.
땡. 띵동. 아, 아하.
엥? <laughs> 마인크래프트 켜놓고.